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간 돌발 영상입니다. 총선을 앞두고 여야가 본격적인 공천 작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여야 모두 공정한 원칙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특히 윤석열 정부 출신 인사들이 잇따라 도전장을 낸 국민의힘은 윤심 공천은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저희는 충분히 포용할 수 있고 그래야 강해지는 정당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모이면 일 더하기 일, 이 더하기 이 이렇게 삼 더하기 삼, 육이 되지 않고 세 명이 모이고 세 명이 모였을 때 저희는 시너지 효과 때문에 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정치를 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이제 공천 면접 본격적으로 시작하는데요. 좀.
곱셈 정치라는 말씀을 쓴 것은요, 어차피 정치는 상대적 비교이니까요. 지금 이재명 대표가 이끈 민주당은 이재명의 경쟁자가 될 수 있거나 이재명이 감옥에 가지 않게 보호해 주는 것에 대해서 쓴소리 할 사람들을 다 하나씩 잘라내는 정치를 하고 있죠. 그건 뺄셈 정치입니다. 그건 국민에게 도움 되나요? 지금 이 당은 제가 대표로서 이끌고 있는데 저의 개인에게 어떤 종류의 이익이 되든 되는지 전혀 고려하지 않을 것이고요.
방금 전에 예, 그 면접을 마치고 왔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공개적으로 소개하면서 조금 불공정한 어떤 시작 아니냐 이런.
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는 공정한 룰은 지켜져야 된다. 후보에 대해서 비대위원장께서 말씀하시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인지도를 그분한테 쏠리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제가 지역에 가면 윤희숙 씨로 확정이 된 거냐 이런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뭐, 아니, 뭐 제가 꼭 돼야 되는 거는 없지요. <laughs> 그 임종석 실장께서 지금 뭐 공천을 받을지 안 받을지 뭐 <laughs> 좀 애매한 상황이긴 한데, 어, 제 입장에서는 친문이 나오든 친명이 나오든 도끼 개킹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국민 눈높이에 못 따라가는 퇴행적인 세력이라는 면에서 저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도끼 개킹. 그래서.
그 이십일 대 총선에서 저희가 어렵게 탈환한 지역입니다. 그냥 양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대통령실에서 출마하는 사람들이 뭐 이렇게 특혜 받는 거 아니냐? 전혀 없습니다. 저희 험지 찾아와서 이렇게.
아니, 저는 전혀 모르겠는 게요. 제가 출마를 결심하고 제 공천 과정에 저는 윤심의 이응자도 어, 저는 좀 느껴보지 못했고요.
이경 장관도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은 좀 대통령실 입김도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걱정 안 하시는지 좀 알죠.
대통령실 입김이 있을 리가 없다고 봅니다.
뭐 윤심 공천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시는지.
그럴 리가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대통령께서 분명히 장관들은 험지가라고 하시는데, 네, 대통령을 믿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신당 창당을 선언했습니다. 일단 더불어민주당은 조국 신당과 선거연합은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대숲 뒤에 숨었다.
그 까닭은 대통령의 국정 철학이었던 지역균형 발전.
마이크. 약간 빛 때문에 눈이 안 보여서. 예, 예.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되었을 때 저의 역할은 검찰개혁을 위한 불쏘시개가 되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정권의 조기 종식과 민주공화국의 가치를 회복하기 위한 불쏘시개가 되겠습니다. 어떠한 난관도 불쏘시개가 되겠습니다. 어떠한 난관도 꺼리지 않고.
안녕하세요. 저는 조국 전 장관을 비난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분도 국회의원이 되고 싶겠죠. 이해 안 가세요? 그런, 그런 이재명의 민주당에서조차 출마해서 배지를 달 수 없는 조국 씨가 이렇게 뒷문으로 우회해서 국회의원 배지를 달 수 있는 제도가 바로 이 제도입니다. 이 제도 하에서라면 민주당의 어떤 사실상의 지원으로 조국 씨는 사월에 국회의원이 될 겁니다.
자, 연호는 조국 수 말고 조국 행동을 할게요. 조국! 조국!
기자 여러분, 준비되시면 제가 입장문 읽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준비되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국민의힘 비대위원장님, 조국 전 장관님 이제 출마 이야기를 듣고, 아니, 그 창당 이야기를 듣고 배지를 달 수 없게 하는 게 맞다.
네네, 요거 약간 올릴 수 없나요? 네네. 일단 뭐 저에게 관심을 가져주신 한동훈 비대위원장께 감사드립니다. 어, 한동훈 비대위원장님께 몇 가지 저도 한 말씀 뭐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에게 그 질문을 하시기 전에 본인, 본인의 휴대전화 비밀번호부터 공개하시면 좋겠습니다. 손님 괜찮으십니까? 다 드리고 제가 그 목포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잘못 들었습니다. 네, 김 기자님. 어, 지금 박홍근 의원님 그리고 민주당의 그런 입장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뚜벅뚜벅 따박따박 제 길을 가겠습니다.
정치권의 제삼 지대 세력이 전격 합당을 선언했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이른바 빅텐트가 꾸려지면서 거대 양당 구도 체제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어, 두 분 대표님을 모두 말씀 발언을 끝으로 잠깐 저희는 비공개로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모두, 모두 발언은 모두 하는 발언 아니에요.
두 분이 하시면 됩니다. 대표만 모두 하는 거예요.
아, 아, 제게 그 본능이 있어가지고.
나오세요. 여기 뒤에도 뒤에 붙어주세요. 뒤에 뒤에 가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최대한 많이 빠져주세요.
공동대표는 이낙연 대표, 이준석 대표가 맡는다.
우리 기자들이 더 이상 혼선을 겪는 거를 우리가 볼 수가 없어서 일단 정리를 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어제 결정을 저도 아주 싫어요. 근데 이제 기동남은 반대로. 어제 했어야 돼, 어제.
제 덕분에 된 거예요, 이거.
어제 날짜가 운이 안 좋은 날짜라고 반대라고.
마지막에 그 기자회견 시간이 계속 늦춰지고 한 가장 큰 이유는 사실은 당명 결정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통큰 양보와 결단이 있었기에 오늘 이렇게 통합 선언에 이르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김 의원이 출마하시는 지역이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 여기 모인 거 아닙니까?
아니, 경선을 해야지 뭐. 아니, 선언한다고 다 출마시킵니까?
아니, 뭐 하시죠. 일로 오세요.
그거보다는 아이고, 오셨네. 아이고, 어서 오세요. 예.
제가 오늘 간단하게 사회를 좀 보면서 시작할까요?
그렇죠.
네.
네.
아직은 정식 지도부가 구성되기 전이니까.
음.
예. 우리 연장자의 순서에 의해 가지고 이낙연 대표님께서
그 오늘 이 통합 발표하고 두 대표님 처음 만나시는 자리였는데 분위기 좀
아주 화기, 화기애애하셨습니다. 화기애애하셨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박성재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열렸습니다. 야당은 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에 대해 집중 질의했는데요. 박 후보자는 명확한 답변을 피했습니다.
이래도 대통령이 임명, 저래도 대통령 임명, 국회는 그냥 무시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면 이렇게 자료 제출과 서면 답변을 불성실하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후보자를 포함한 가족들의 주식거래 내역을 지금 제출하지 않으셔서 제가 아까 지적을 했어요. 그러면 인사정보관리단에는 이 주식거래 내역은 정, 저 제출 안 하셨다는 얘기예요?
거래 내역은 안 합니다.
안, 안 합니까?
뭐 구체적으로는 제가 다 말씀드리기는 그런데
제출을 안 했으면 진짜 이상한 건데 부당한 뭐 거래는 없었는지 이런 것들을 좀 확인을 하기 위해서 당연히 기본적으로 보는 자리 아닙니까?
저도 뭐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죄송합니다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없어서 예,
지금 웃으실 일이 아닌 게요, 후보자님. 그게 지금 웃을 일이에요? 그러면 앞으로 그 대통령이 점 찍으신 분들 그 인사검증할 때 주식거래 내역 같은 거 안 보실 거예요? 보실 거예요, 안 보실 거예요? 자, 그래요. 대통령의 주장대로 몰카 공작이에요. 몰카 공작은 범죄입니까, 아닙니까?
내용을 좀 더 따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몰, <laughs> 몰카 공작이 범죄인지 아닌지도 몰라요?
일방적으로 뭐 말씀드리는 몰카라는 상황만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거 아닌가 싶습니다.
디올백이 어디 있는지 파악하고 증거 확보를 해서 압수수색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법적 절차에 따라서
아니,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그거 당연히 그렇게 하겠지. 검사를 지내신 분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압수수색 해야 되겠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적절하지 않고
매정하게 끊지 못한 것이 아쉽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법적으로는 전혀 의미 없는 변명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후보자님 답변을 좀 하시죠.
그렇게 일이 진행되도록 하실 수 있다는 거죠? 네. 대답을 안 하시고 고개를 끄덕이시면 의사록에 아무것도 안 남아요.
김혜경 씨 공범인 수행비서가 기소된 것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입니다.
끊임없이 이게 불공정하다고 하는데 그 이 년 동안 탈탈 털어서 수사를 했는데 기소를 못했어요.
참, 참 답답합니다. 제일 잘 아시는 분이 이, 삼, 이 회의실 안에 계시는데, 그죠, 박범계 의원님? 시원하게 말씀 좀 해주시면 깔끔하게 끝날 건데 도이치모터스 왜 기소 안 했는지.
여당의 대표는 직전 장관이었고 한참 후배고 지금 검찰총장은 십 기수 아래 후배입니다. 어떠한 커뮤니케이션이 될 가능성은 그런 걱정은 드는데요. 솔직한 얘기로. 어떻습니까? 우리 박성재 후보자.
죄송합니다만 저 그렇게 살지 않았고요. 평소 그렇게 총장 되고 제 장모님 상가에서 이원석 총장 한 번 봤다고 하면 믿어주시겠습니까?
시대를 담아 은유와 풍자로 풀어보는 돌발 영상. 돌발 영상은 YTN 홈페이지에서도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주간 돌발 영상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You fill up my senses like a night in a forest, like the mountains in springtime, like a walk in the rain, like a storm in the desert, like a sleepy blue ocean. You fill up my senses. Come fill me again. Come, let me love you. Let me give my life to you. Let me drown in your laughter. Let me die in your arms. Let me lay down beside you. Let me always be with you. Come, let me love you. Come, love me again. Let me give my life to you. Come, let me love you. Come, love me again. You fill up my senses like a night in a forest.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